서울대학교에서 건축학과를 수석 졸업했다고 썼는데 수석이에요?
아, 수석은 맞아요.
아, 진짜요?
수석은 맞는데 제가 학부 때는 그 미대를 부전공을 두 개를 했어요.
진짜. 응. 어,
조소과랑 금속공예과 두 개를 했는데 미대 점수가 너무 높게 <laughs> 나와서 그러니까 미대 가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요즘 또 미술하는 친구들은 현대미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재료를 안 다루고 해석적인 거, 의미 부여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저는 어차피 재료 만지러 갔으니까 그냥 줄탕 돌 깎고 나무 깎고 이러고 있으니까 점이 잘 나오는 거예요.
음, 예.
이제 상대적으로 교수님들은 또 그런 거 좋아하니까. 그래서 이제 미대에서 조각한 걸 이렇게 들고 가서 이제 건축가 모델 이렇게 하면 <laughs> 교수님들이 오 이러면서 이제 또 완성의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무언가를 만들어 본 경험?
네, 뭔가 만들었는데 내가 이거가 완성이라고 스스로 정의 내리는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그 사실 건축에서는 되게 당연한 일이잖아요. 마감일이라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.
근데 그건 또 마감을 당하는 거예요. 건축은 폼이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웃풋이 정해져 있어서 이제 그걸 채워 넣으면 돼.
음.
조소나 이런 거는 작품이니까 되게 후진 것 같은데 내가 이게 끝이야 라고 하면 끝이고, 근데 내가 이거를 더 올려서 끝도 없이 할 수 있고 정말 거기는 끝이 없거든요.